아침 말씀. 사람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딱지가 앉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 피부에 문둥병같이 되거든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 자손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레위기 13장 2절. 전염병을 차단하라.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가장 치명적인 것 중 하나가 전염병입니다. 1347년 유럽에서는 3년간 2천만 명이 흑사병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전염병이 돌지 못하도록 전염병에 대처하는 방법을 법으로 제정해 주셨습니다. 피부나 머리에 색점이 생기거나 환처가 있으면 제사장에게 보이고, 제사장은 정해진 방법에 따라 경과를 보고 문둥병인지 아닌지를 판결하여 문둥병이면 환자를 공동체로부터 분리했습니다. 지금도 몸을 병들게 하고 전염되는 질병에 대해서는 서로 조심하고 병이 전파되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런데 질병보다 더 강력하게 공동체를 깨뜨리는 전염병은 죄입니다. 죄는 절대 불씨로 끝나지 않습니다. 나를 태우고 우리를 태우고 전체를 태운 후에야 꺼집니다. 미움의 전염병이 돌기 시작하면 공동체는 분열되고 회개하고 서로 사랑이 회복되기 전까지 모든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미움의 전염병뿐만 아니라 음란의 전염병도 돌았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맘몬주의 전염병이 돌고 있고 정치와 권력의 전염병이 거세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방법은 오직 예수, 십자가뿐입니다. 가정이나 교회, 그 밖에도 함께하는 공동체에 전염병이 돌고 있지 않은지 깊이 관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미 전염되었다면 반드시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죄의 더러운 전염병에 감염되지 않으며 이미 감염된 자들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치료해주는 성숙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